안양의 수암천 건천화 방지 공사가 마무리된 지 석 달이 됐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물이 흐르지 않고 있는데요. 그 이유를 이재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도심 속 생태하천으로 복원된 안양의 수암천입니다. 도심 한복판에 시원한 물줄기가 흐르고 있습니다. 하수처리장에서 정화한 물을 끌어올려 흘려보내면서 메말랐던 하천이 되살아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안양 3동 행정복지센터를 기준으로 상류 구간은 바싹 말라 있습니다. 안양천에서 하루에 7,000톤의 물을 끌어올려 흘려보내는 공사가 지난 5월에 마무리됐는데 어떻게 된 걸까? 방류구를 확인해 봤더니 작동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고장이 난 겁니다.
펌프가 좀 고장나가지고 펌프 수리 중에 있어요.
물을 흘려보내지 못하고 있는 이유는 또 있습니다.
땅속으로 자꾸 스며들어요, 물이. 예. 예, 그래가지고 이제 그거를 부분적으로 어디에서 스며드나 또 찾아내서 우리가 이제 황토 포장이라고 해서 그걸 좀 막고 막 이러는 작업을 하고 있고.
메마른 하천에는 바싹 마른 모래만 쌓여 있습니다. 물이 흐르는 하천으로 복원되는 걸 기대했던 주민들은 실망감을 감추지 못합니다.
그 청계처럼 그렇게 만든다고 하신 거 아닐까요? 전 그렇게 알고 있거든요.
이 밑에가 지형이 다 자갈이야. 자갈이라 가지고 물이 내려오면서 다 흡수가 돼버리는 거예요, 땅으로.
안양시는 내년에 물이 스며드는 현상을 막기 위해서 추가 공사를 하겠다는 입장. 밑빠진 독에 물을 붓는 것과 다름없는 이 공사에 안양시는 약 27억 원의 예산을 썼습니다. 티브로드 뉴스 이재문입니다.